음악 학원이라고 하면 보통 기술만 배우는 곳이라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여기 대전 중리동에 있는 아이빅 실용음악학원은 조금 다릅니다. 이곳에서는 음악이 쉼이고 위로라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공간일까요? 오늘 김한솔 대표님을 직접 만나봅니다. 대표님, 아이빅 실용음악학원은 대전에서 꽤 오래된 학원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저희 학원은 올해로 16년이 됐습니다. 현재 약 200평 규모로 운영되고 있고요. 공연장과 녹음실까지 갖추고 있어서 학생들이 실제 무대 경험과 실전 감각을 동시에 키울 수 있습니다.
와, 단순히 배우는 게 아니라 현장감 있는 교육이 가능하군요. 강사진도 꽤 많으시다고요?
맞습니다. 현재 17명의 전문 강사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초등학생부터 성인까지 보컬, 악기, 작곡 등 다양한 과정을 운영하고 있어요.
대표님께서 항상 학원에 상주하신다고 들었어요. 흔치 않은 경우 아닌가요?
네, 많은 학원이 실장 운영이나 외부 위탁에 맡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항상 학원에 있어야 한다는 원칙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야 아이들과 직접 소통할 수 있고 학원 분위기도 더 가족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금전적인 운영보다도 사람 중심의 운영을 하고 계신 거네요.
그렇습니다. 저는 늘 사람이 먼저다라는 생각으로 운영합니다. 특히 힘든 환경에 처한 아이들이 학원에서만큼은 자유롭게 편안하게 있을 수 있었으면 해요.
결국 학원은 단순히 음악을 배우는 곳이 아니라 아이들에게 숨 쉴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연습이 아닌 쉼이 되고 평가가 아닌 표현이 중심이 되는 공간. 그게 제가 꿈꾸는 학원입니다. 아이들이 여기서의 시간을 음악보다 더 큰 기억으로 가져가길 바랍니다.
음악이 단순한 기술을 넘어서 삶을 바꿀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현장이네요. 오늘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대전 아이빅 실용음악학원, 단순한 학원이 아니라 따뜻한 쉼터 같은 곳이었습니다. 음악으로 자유로워지고 싶으시다면 한번 이곳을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소상공인 사장님을 응원해주세요. 유익한 인터뷰를 더 만나고 싶다면 반오문 인터뷰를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